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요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요거는 오렌, 오렌지,
아재 아재. 어떻게 오늘 나 또 지각이야. 안 미치겠네.
미치지 말고 소리를 쳐봐.
뭔 소리야 이게 웃긴 얘기야. 참 어이없게 집 갈 때 생각나.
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.
바나나.
지금 뭐 불만 있냐? 아니 뭘더 있어.
너 어디야?
지금 제주도야.
내 맘을 흔든 너 제주도 좋아.
A Z E 아재 꿈은 커다래. 너의 센스 존중해 respect. 아주 어마무시 무시 무시 무시해. 천방지축 어린아이 같아. I think 말장난 신선한 발상 척척 박사 아무도 못 말려. 크게 웃어줘요 활짝.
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지그재그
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. 아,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군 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다 같이 stop.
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
잘생긴 부처님 다 같이
Put your hands up 화사.
어 아재 소금이 죽었어.
아저씨 맞춰봐.
소금이 죽으면 죽염이 돼요.
죽여.
엊그제 어떤 아재한테
아재 아재 이 가사 쓰려고 몇 개 좀 배워왔어.
Let's go. 결혼한 복숭아는 웨딩 피치 만인의 파이는 와이파이 서신 옷가게 스티파니 소가 위로 올라간다 서얼음. 예. 너무해 너무해 그래 너는 무해. 잘못 받아가 멘탈 다 나갈 수 있어.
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지그재그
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.
아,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군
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
아재 아재 다 같이 얼음 땡.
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다 같이
Put your hands up
A Z E.
아재 개그 지금지금.
이쪽에
치맥 먹을래? 오케이. 여기요. 여기요. 서울 여기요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장난하지 마. 저기요. 저기요. 옛날 옛적이요.
<laughs> 옛날 옛적이요. <laughs> 여기 올 때 뭐 타고 왔어?
가르마 타고 왔지.
<laughs> 나는 커피 타고 왔는데.
무슨 치킨 먹을래?
나 저기 로보캅이 먹는 거.
그게 뭐야?
음 치킨. 음 치킨.
어, 사람들이
아, 아, 치킨 왔다. 아, 근데 왜 무가 안 왔어?
어, 그냥 일반 솜씨라서 저는 본 적이 잘 없, 본 적이 잘 없고요.
이모! 엄마! 엄마 여기 무 좀 주세요! 아, 왜 못 알아들어.
그리고 그걸, 그걸로
마마 무!
아, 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지그재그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.
저희가 어, 워낙에 뚱뚱하고 이렇게 톤을 맞출 수 없으니까
아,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군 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
아재 아재.
그래서 좀 따로
열중쉬어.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다 같이 Put your hands up.
다
A Z E
요거를 섞어요.
꿀잼 인정? 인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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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!
일단 이렇게 대충 섞어도 완성이 되기 때문에 물 섞을 때 일단 요거 대충 섞는 거를 영상 안 찍고 미리 만들어 놓을 때는 그때는 제가 노란색을 먼저 만들고 핑크색을 그 다음에 만들고 이렇게 섞어서 했어요. 일단 노란색이 많아 보이네요. 그래서 다행이네요. 연하게 하기 위해. 일단 물에다가 넣고 섞어 줘야 되는데 펜이 없네. 일단은 사인펜으로 섞을게요. 그냥 요 재료만으로 만들 수 있, 있어요. 일단은 도구로 하니까 잘 안 돼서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. 돌리고 올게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자, 전자레인지에 돌리자, 전자레인지에 돌리자, 전자레인지에 돌리자.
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어요. 동생이 밖에서 시끄러네, 시끄럽게 구네요. 잘 우러나요, 이제. 아, 근데 물이 뜨거워요. 잘 녹겠다. 아, 근데 뭉치는 건 뭉치는 거고. 녹겠는데? 여러분, 색은 근데 비슷비슷해요. 근데 한번 보시면 이거 너무 연한데 예뻐요. 또 연한 게 더 예쁘니까 그래도 이거 손때가 안 들, 약간 들어갔을 것 같은데. 약간 들어가서 그런가? 일단 <laughs> 녹았는 것 같아요. 어, 참. 뜨거워! 근데 바풍은 잘 돼요. 으, 뜨거워! 어, 애기가 거의 이거 완성된 것 같은데. 그냥 시간 끌기 위해서 여러분이 만들려면 으, 뜨거워. 시간 끌기 위해서 만들려면 여러분이 그러면 어 시간 끌기 위해서 만들려면 여러분이 다, 따로 노란색 만들고 따로 핑크색 만들어서 섞어도 돼요. 이거 너무 예쁜 것. 일단은 색깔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담아주고 일단은 요 액괴는 이런 색, 요 액괴는 이런 색. 오, 너무 차, 차이나. 색깔 차이. 흰색 섞임. 요거는 차갑고요. 요건 뜨거워요. 네, 요건 뜨끈해요. 요건 뜨끈하고 요건 시원해요. 그렇게 차갑지 않고. 진짜 말하자면 요게 더 퐁당해요. 일단 요걸 반반, 요거를 섞어보도록 할게요. 물컹물컹 지렁이 같다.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오자, 오자, 오자. 어! 반반을 색깔이 더 진해졌어요. 노란색 칼라 점토를 다 썼어요. 헤헤. 노란색 칼라 점토를 다 써서 그런지 통이 생겼네요. 하나 통을 쓰고 하나 통이, 아니 하나 통을 액괴는, 액괴를 버려가지고 만든 쓰는 건데 칼라 점토 통 하나 통이 더 생겼다니. 일단은 그냥 일반 슬라임이랑 비교하면 이게 더 퐁당이에요. 잘 보세요. 일단은 양이 많은 핑크색으로 할게요. 핑크색. 요건 아주 차갑고요. 뜨거운 물로 하면 뜨겁고 차가운, 그냥 일반 물로 하면 좀 차가워요. 자, 보세요. 일단은 물을 놔둘, 놔둘게요. 통에다가 넘쳤어. 넘쳤는 게 예쁘다. 일단 요거는 이렇게 깍, 이렇게 잘 뚜, 뚜, 깍깍이 하고 나오면 이렇게 으깨지고요. 으깨지고요. 그리고 또 칼기를 하면 다 액괴가 또 으깨지고요. 머리카락은 좀 버리고.
바풍을 해도 너무 딱딱하고요. 어, 아, 묻었어. 에이, 이쪽 됐다. 아우. 너무 친구. 탱탱해. 음, 바풍은 되지만 뚝 끊어지고 이렇게 눌리면 툭 바로 이거를 뚝 끊어줘요. 또 뚝 끊, 이거 끊고 바풍을 하면 안 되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랩을 해볼게요. 뚝 끊어지고 난 뒤로 랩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. 머리카락 이렇게 하면 뚝 끊어져요. 뚝 끊어지는데 잘 보세요. 만든 액괴는 일단 처음에 뚜껑 요거 안 닫았잖아요. 잘 보시면 어디 됐다. 자, 일단 이렇게 하는 것보다 넘치게 하는 게 더 어, 예쁠 것 같아. 일단은 이렇게 약간 넘치게. 어, 요거 안 넘치네. 이게 좀 넘치구나. 일단 요거를 만들, 만들면 이렇게 흐르기 잘 되고요. 이건 그냥 팍 하고 팍 되는데 바풍도 잘 되고요. 빡빡 해볼게요. 이렇게 진 채로 바풍도 잘 되고 랩도 잘 돼요. 랩은 요, 여기에서 랩할 때 끊어진 건 제가 힘을 너무 줘서 그래요. 바풍도 잘 되고 이렇게 이번엔 또 해볼게요. 더 잘 눌러요. 왜냐면 요거 근데 요거 제가 그 여기 영상에 말고 전에 만들 때 그때 좀 딱딱해서 그래요. 제가 지금 바로 공부하고 찍는 거예요. 공부가 토, 토요일에 그때 영상을 찍은 거는 금요일에 밤에 또 시간, 어, 그, 오, 금요일에 영화하고 마치고 수영 마치고 시간이 되니까 그거 한번 찍고 이제 토요일 날은 그 의무 수업 바로 일어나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일단 물을 먹고 물 먹고 일어나서 그 책 그걸 일단 놔두고 동생을 깨우고 동생을 깨우고 거기 들어가 있으면 선생님이 와가지고 공부 먼저 책을 읽어주고 공부를 하는데 그 다음에 수업 마치고 바로 영상 찍을 시간이 영상을 만약에 찍다면 일 분 영, 일 분 영상이 아니라 한 삼, 일 분 영상으로 되는데 그 일 분 동안은 아빠, 아빠가 아니면 엄마가 있으면 합창단을 걸어가 태워달라고 하던가 아니면 엄마 아빠가 없으면 그러면 걸어가고, 그리고 합창단이 오후 두 시, 한 시에 마치면 그때 시간이 있어요. 근데 그 시간 동안 음물 선생님이 준 거기 음물의 선생님이 준 음물이 입을 입에 붙는다. 그 공부 선생님이 준 공부를 그때 하, 하고 하면 한 세 시간 걸려요. 제가 공부를 빨리 할 수 있는데 공부책이 많고 공부책이 일곱 개 있고 그리고 그 뭐지? 공부 하루에 그 네 장 하는 것도 있고 두 장 하는 것도 있고 안 하고 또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가 어지러워가지고 지우개로 지우고 할 시간이 없, 지우개로 그 지우고 그렇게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그럼 엄마가 와요. 공부 다 하고 나면.
엄마가 오면 밥 먹고 이빨 닦고 잘 준비를 해야 돼요. 잘 준비를 하는데 여덟, 아홉 시, 아홉 시, 열 시인가 아니면 아홉 시, 열 시에 자는 편보단 열한 시, 열두 시에 자는 편이 더 많은데 토요일에 응, 그럼 열한 시인가 열두 시에 자면 아침에 여섯 시인가 일곱 시에 일어, 여섯 시인가 다섯 시에 일어나고 열, 열 시, 아홉 시에 자면 아침 일곱 시인가 여덟 시에 일어나요. 열 시, 아홉 시에 자면 좀 일찍 자, 일찍 자니까 이제 잠에 빠져들어가지고 더 오래 자게 되고, 늦게 자니까 어, 늦게 자면 어, 이제 몇 시간만 하면 한 일곱 시인가 여섯 시 정도, 일곱 시, 여덟 시 정도는 자구나 하고 자면 이제 잠이 안 오고 새벽, 새벽 한 시인가 한 시, 두 시, 세 시, 그 중에 한 시 몇 분인가 두 시 몇 분인가 세 시 몇 분에 잠시 일어났다가 다, 아침 다섯 시인가 여섯 시에 일어나요. 새벽에 잠시 일어났다가 일어나면 일찍 일어나요. 바풍이 안 됐어. 자, 바풍을 아, 맞다. 이름이 뭘, 이름, 이래, 그 뭐지? 닉네임 글도 바꿨어요. 닉네임이, 아니, 닉네임, 원래는 오유진이었는데 닉네임을 토마토인가, 토마토로 바꿨는데, 마토톤가 그런 것 같아. 마토톤가? 그런 걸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이름을 제가 그 댓, 어떤 사람의 댓글에 무슨 걸 말하면 마토토로 되어 있고, 그리고 또 제 계정에서 보, 닉네임을 보면 토마토로 돼 있어요. 궁금해서 물어볼 게 있는데 여러분은 마토토로 보이나요? 닉네임, 제 닉네임이 마토토로 보이나요? 토마토로 보이나요? 저는 마토토로 보일 때가 응, 어떤 사람이 댓글에 적거나 그때 보이고, 제 영상에서는 아니 제 영상 제 영상에 이름을 보면 마토토로 돼 있고 어떤 사람의 영상을 보면 아토토로 돼 있어요. 또 제 계정에서 보면 토마토로 돼 있고. 무슨 예, 외국인 방식인가? 외국인 이름을 이름 성을 앞에다가 붙이지 않고 뒤에다가 붙이잖아요. 미국 사람인가? 아닌가? 제 친구들은 그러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이거 게 어디 있어? 액괴통에 넣어둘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안녕.